In the area, and also some uniforms.
그 무게하고 이제 재질이 울테그라는 뭐더라?
Watch each other's backs.
알루미늄인가? 스텐이었나? 뭐 그렇긴 하던데. 좋은 거죠.
Firefly, watch yourself!
다운.
Down one tourist!
오른 밑에 살려주러 온다. 아, 못 때렸어.
네, 다 버렸어. 다 버렸어, 다 버렸어. 튄다.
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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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다. 이거, 한 대, 다운, 다운, 다운.
아, 머리가 왜 안 맞아.
어허.
서 있는데? 잔다. 아니네.
Nice, nice, nice.
자는 척 하는 거였어요.
연기였나?
연기. 헐리우드 액션. 아니면 내려가 봅시다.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잠깐만, 시작지? 잠깐만, 소리, 소리, 소리.
뭐 떨어지는 소리 들렸어요.
예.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보급 쪽에 있다.
듣기 못했어요. 근데 우리 받는 것 같아요.
예.
있네. 이거 나 맞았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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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말도 안 돼.
제 살릴 거예요, 아마 쟤들도. 공격 않고.
Fuck, I can't keep going like this.
다운 안 떴음. 쟤들 자, 살리고 있는 것 같, 살린 것 같아요. 살렸음.
Uniform! Bleed, man!
하나 다운.
아이씨. 피 좀 채우자.
Uniform down.
다운.
딸피.
Fucker ain't getting up! Good to go.
확인, 확인, 확인. 환풍구 밖에. 한 방.
안녕.
One down.
<laughs>
어딨냐.
Fucker ain't getting up!
요리왕 비룡이다.
잘 먹었습니다.
All done, let's go.
응, 확인.
One down. 아호호호.
있다, 있다. 아이, 씨발. 계단, 계단, 계단. 올라왔어, 올라왔어.
They fucking got me. Down one tourist.
다운. 예. 살리러 간다, 살.
머리 위에 계단, 계단, 계단. 계단에 둘, 뒤에 또 하나 더. 합이 둘.
Firefly, watch yourself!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한 대 맞았어. 아, 오케이, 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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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Fucker's down! Keep breathing. I got this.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고맙습니다. 아, 다, 다, 다.
바꿔 먹읍시다, 바꿔 먹읍시다, 바꿔 먹읍시다.
예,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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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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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닌데.
<laughs> 뭐야, 무슨 소리야.
아이고, 참.
All done. Let's go.
Nice. 이게 뭐야? 아, 하나 온다. 판자떼기 뒤에. 아, 뚫을까? 피 감는 거 느리다.
오! 뒤에 숨어 있었다.
아, 요거. 아이고, 저러고 앉았네.
버스 뒤에 숨어 있어. 경찰차 버스 보급 쪽에 숨어 있었어요. 내시 쪽으로 온다. 내시 쪽으로. 오케이.
이 새끼가.
I'll fix you up. Thanks.
뒤에, 뒤에, 바로 뒤에.
Cover me. I gotta patch up.
나 왜 여기지? 어?
<laughs> 뒤에, 뒤에.
뭐.
<laughs> 죽었다. 어쨌든.
오케이. 째는 중.
체육관 계단 위에. 라이징님 정면 요 계단 있잖아요, 우리 앞에. 여기서 까딱까딱거리고 있었어요. 나 머리 위에.
아, 이거 보급 쪽으로 오고 있어요. 경찰차 보급 앞에 있음.
Let's go.
아, 나 머리 위에 있네. 깨진 창문 쪽으로 이동.
다운.
아, 나 죽는다. 아, 또 있다. 둘이가 그거네.
어? 아, 다 숨어 있었네?
전부 다 그 소음기 전술인데.
각자 숨어 있네.
Straggler, right there!
오, <laughs> 이게 무슨.
Good to go.
아, 전부 다 다리. 쥐는 안 당할 줄 알았네. 어디 있어요? 같이 있어요? 아, 확인, 확인. 나 봤겠다. 나 봤다. 아, 확인, 확인.
다운. 확인, 확인, 확인. 보급에 있어. 확인, 확인했어.
너 잡히면 티뱅이다, 너는.
어? 어디 다운? 나 왜 다운 당했지?
아씨, 또 있네.
Get your ass over here.
나 죽었는데 하나 더.
이 바깥쪽 보급이 다 있어. 폭탄 밟았다. 폭탄 밟았어.
쟤 다운.
폭탄 밟았고.
<laughs> 봤어, 봤어.
오케이.
응?
서든자로 바꾸고.
살렸다.
Nice, nice.
이런.
잠깐만.
어디에요?
오케이, 알았어요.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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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있다.
Down one uniform!
뭐야, 칼 맞았다.
Coming!
Nice. <laughs> 집중 success. 저 와중에 저렇게 숨어 있는다는 게, 야. 일단 안 보여요.
It's just a handful. Let's finish them off.
네.
꽃이다.
잠깐만요. 보급 먹고. 오!
Bleed, man!
네.
응?
네.
야, 바로 숨어버리네.
Good to go.
오, 이려.
자, 어글 걸게요. 여기 밖에 지금 밖에 차 그거 에어컨 쪽 실외기 나 있어요.
둘.
Bomb set. Watch your ass.
하나 다운 시켰어요. 하나 다운 시켰어.
Nice.
처형부터, 처형부터, 처형부터. 아, 저, 저기. 아이고, 이게 아닌데?
야, 처형부터 하길 잘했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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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잠깐만. 이래 되면은, 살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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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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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아깝다.
잠깐만. 우리 기다릴게요. 우리도 써든, 그래야 될 것 같아. 좀 기다릴게요.
저, 음수대.
오케이, 우리 살아났고.
아, 나 못 살아남. 야, 브리핑을 시작해보자.
일단 보급 하나 먹고.
과학실 입구 쪽. 보급에 하나 있고, 보급에 있는 놈 무시하고 근처에 있는 놈 먼저 잡으세요.
야, 막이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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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걔부터 잡으세요. 어차피 저거
이씨.
뭐야.